네, 대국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선수 기마대 후수 원악마. 자, 양착길 열고 가보죠. 포를 넘기면 차가 진출해 보겠습니다. 안에도 진출해 보죠. 자, 말을 한번 나가볼게요. 밀면, 아, 밀지 않았네요. 밀면 어떨까 생각했었는데 잡습니다. 잡을 수 있겠죠. 장군수. 아, 상을 잡아요. 장 마달라. 말을 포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잡고 잡고. 자, 결론으로 봤을 때 누가 더 유리하냐 물어본다면 뭐 사실 뭐 초가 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. 반반인 것 같아요. 반반. 잡고. 명막습니다. 이 자리. 차가 오거나 삼선이나 그렇죠. 따라오면은 명 막으면은 잡고 잡고 계속 들어올 수 있죠. 저도 근데 들어가고 들어가고 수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멱이 막혔습니다. 뒤로 가거나 전진. 이 자리 있거든요.
장군수. 아, 이거는 이렇게 받을 게 아니라 내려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였네요. 장군 막까지 희생이 되거든요. 대각선. 네, 11급 두 번째 대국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선수 기마 대 후수기마. 자, 제가 기마 쭉 열었고요. 상이 나오면 똑같이 상이 나갑니다. 자, 이쪽 포를 넘겨야 상대분이 변우로 가지 못한다는 점 체크해 주세요. 좌측 포를 넘겨서 양포 분할도 할 수가 있긴 합니다만, 자, 여기서는 굳이 이 부분을 넘겨서 하는 것보다는, 네, 자, 지금은 궁 빼고요. 모아줍니다. 차가 나갈 수도 있고요. 지금 뭐 차가 나갈 필요 없이 이렇게 살을 넣고 양포 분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자, 들고 차가 붙으면, 아, 이쪽으로 오시나요? 일단 찾기를 엽니다. 그러면은 뭐 무리하게 뭐 넘겨서 상대 차가 끼우는 수, 이 정도를 생각하는 걸 방비할 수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해서 양포 분할 가죠. 끼우면 뒤로 붙고 빠지면 다시 좌측포가 넘어가고, 네, 이렇게 해서 다시금 뒤로 후퇴하셔야 되겠죠. 그럴 때 넘어가고, 먹는 수는 생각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네. 자, 올려서 포 넘길 준비. 막아오셨네요. 이렇게 붙겠다 뜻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포 넘기고, 자, 치는 자리 생각하시는 거죠. 그러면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차가 나가서 잡으면, 예, 잡겠습니다.
이제 포가 잡고요. 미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방비하기 위해서 차가 올라가거나, 포가 대각선으로 가고 차가 붙을 수 있어요. 잡고 일단 포가 치겠다 약간 그 생각도 있는 것 같네요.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상 상이 이렇게 지키고 있거든요. 포를. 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발생하니까 예. 자, 여기서는 뭐 차대 붙이면 되겠죠. 놓고 이 자리, 자, 포를 넘기고요. 자, 이제는 이 상이 이렇게 와서 다시 진출한 다음에 뭐 양등이나 이런 부분을 뭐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인다면은 쭉 빠질게요. 쭉 빠져서 상이 나가고 차가 오면은 밑에 차가 지킵니다. 넘어갔다가 씌우고 그렇게 갈 수도 있겠죠. 자, 밀고 잡으면 차가 있습니다. 포 넘겨서 결론은 이제 강제 대차 차대를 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길을 만드셔야 되겠죠, 뭔가. 자, 차 잡고 네, 11급 세 번째 대국 선수 원악마대 후수기마 대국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기위상 나가고요. 차가 3선으로 왔습니다. 좀 특이하네요. 자, 이 수는 뭘까요? 수비지향적인 좀 형태인데 이게 실전에서 한번 나왔었습니다. 자, 대회에서 나왔던 수라서 자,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언제든지 상이 나갈 수 있는 길목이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양포 분할도 충분히 가능하게끔 할 수 있고요. 상이 이쪽 우측을 또 지켜주는 자리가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대회에서 나온 거예요. 이제 찾길도 이제 열고 상 나가고 뭐 이렇게 끔 준비할 겁니다.
자, 사올리고요. 뭐 차대 올 수 있거든요. 자, 포 넘기고 내려오고, 예. 이제 크게 뭐 어려움은 없습니다. 포가 넘어와서 양득은 붙이면 되고요. 아니면 올려서 좀 병력을 보강하는 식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거는 사실 쳐봐야 치고 잡았을 때 나가면서 뭐 공격을 나갈 수도 있고요. 일단 올려서 다시 되돌아가게끔 하고 나가는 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밀어보겠습니다. 상으로 칠 수도 있겠죠. 치고, 네, 치고요. 잡으면 먹겠다라는 뜻이니까 잡으면 포가 먹고, 자, 상으로 잡고, 자, 빠지면서 지금 중앙이 노출돼 있거든요. 이 부분 막아 이거 잡아도 돼요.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. 아! 뭐야 이거. 허허. 괜히 올라갔네.
지키고. 자, 지금 공격의 템포를 또 뭐예요? 속도를 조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조를 어떻게 할 것이냐. 차대요? 피한다면은 조금은 굴복하는 느낌이 있고, 네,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잡아야 되겠죠. 상이 나가고 누를 순 없어요. 일단 이 상이 또 걸리는 위치입니다. 요렇게 잡으면 차대하고 상대포가 잡겠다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지금 문제는 이 포가 이 조를 취했을 때가 조금은 위험한데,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이렇게 막아 내려가서 공격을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점수는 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뭔가 포인트를 좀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. 잡고 잡으면 자, 끼우고 포가 치면 잡고 가면은 뭐 그나마 뭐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누르는 수도 있고요. 바쁘네요. 네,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